예, 반갑습니다. 양 바리스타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그 추출 수율에 관련된 <laughs> 마지막 얘기입니다. 예. 어, 오늘은 그러니까 어떤 걸 알아볼 거냐 하면, 먼저 좀 할까요? <laughs> 준비를? 예, 그러죠. 어, 일단은 원두는 이게 날짜가 좀 많이 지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풍미가 좀 있는, 어, 인도네시아 만델링 G 원 티피를, 어, 한 이십 그램 정도 이용을 하겠습니다. 그래도 좀 균일성을 유지를 해야 될 것 같아서, 예. 그 다음에 중간보다 조금 곱게 갈겠습니다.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포인트는, 과연 이 추출 수율이라는 게, 어, 우리 입맛하고 우리가 느끼는, 감성적으로 느끼는 커피의 맛하고 이 추출 수율 그 농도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서 나온 결과를 저희가 이제 그 coffeebrewing 그 컨트롤 차트에서 어느 정도의 유지, 위치하는가, 풍미가 어느 정도 되는가를 가늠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? 음. 그게 과연 우리 입맛하고 어느 정도 일치가 되는가, 그거를 좀 한번 확인을 했으면 하는, 어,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서, 어, 좀 장기간에 걸쳐서 사 회에 걸쳐서 <laughs> 예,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경우의 수가 일, 이, 삼, 사 번 다 나눠지죠, 지금. 예.
첫 번째는 roasting을 하자마자 당일날 맛을 봤고요. 그 다음에 사 일 지나서 또 맛을 봤죠. 예. 그리고 아이스, 오 일째는 아이스 hand drip을 이용을 해서, 어, 측정을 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은 칠 일째 되는 날입니다. roasting을 한 지 칠 일이 경과를 했죠. 그럼 오늘 추출을 해서, 어, 제가 맛을 보고 느껴지는, 제가 느끼는 풍미하고, 음, 컨트롤 차트에서 나오는 그 내용하고 한번 비교를 좀 한번 해봤으면 합니다. 어, 일주일 정도 이제 팔 일차에 접어들기 때문에, 어, 칼리타를 좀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, 음, 컵도 뜨거운 물로 좀 데워 놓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아이고, 현재 물의 온도는 구십삼 도. 예. 그리고 원두는 인도네시아 만델링 G 원 TP 이십 그램을, 이십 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. 중배전 원두죠. 예. 됐습니다. 그러면 구십일 도, 예. 물의 온도는 구십일 도입니다. 지금. 그렇게 하고요. 예. 그냥 제가 평상시에 마시는, 예, 오버하지 않고 평상시에 마시는 그 스타일로, 예, 커피를 한 잔 추출을 하겠습니다. 이 원두가 칠 일, 팔 일째 되면, 예, 이렇게 부풀어 오름이 좀 많이 줄어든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아, 참.
그리고 물길 나는 요렇게 그, 그죠? 물길 나는 게 조금 속도가 좀 빨라진 거를 알 수가 있죠. 예. 일 차 물 붓기. 추출량은 예, 삼백 밀리리터 정도 하겠습니다. 예. 예, 삼백 밀리리터 정도 됐고요. 자, 요게 아까 제가 조금 늦게 눌렀으니까 한 이 분, 예, 한 삼십 초 정도 됐을 겁니다. 그리고 커피를 한 잔, 예, 한 잔 준비를 했죠. 자, 이제 요거를 가지고요. 바로 좀 또 준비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음, 그래서 커피 온도는 육십팔 도. 아이고, 예, 커피 온도는 뭐 육십구 도, 육십팔 도, 예, 아주 온도 잘 맞았습니다. 그렇게 하고, 자, 영 점을 시켜줘야죠. 예, 음료를 내렸던 걸로, 예, 영 점을 맞췄고요. 그 다음에, 예, 자, 제 커피를, 추출한 커피를 가지고 Brix를 좀 재보겠습니다. <laughs> 티디에스죠? Brix가 아니고. 일 점 이칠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참고삼아 당도는 일 점 육이 나왔죠? 예. 그러면 제가 한 이십 그램 정도 사용을 했고요. 워터는 삼백 밀리리터 나왔죠. 음, 일 점 일삼, 아, 일 점 삼삼, 예. 어, 수율은, 어, 십구 점 구오 나왔네요. 예.
그러면, 어, 요 범주 안에, 예, 요 범주 안에, 어, 들어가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예. 온도도 뭐 나쁘지 않고요. 예. 그동안은 다 뭐 이렇게 높거나 아주 뭐 좀 낮거나, 예, 그랬었죠. 오늘은, 음, 이상적인 맛을 낸다고 합니다. 음. 그러면 이 결과를 가지고 커피를 맛을 봐야 되겠죠. 지금 육십오 도, 예, 온도는 육십오 도까지 나왔습니다. 그럼 뭐 지금 마시기 적당하죠. 보통 커피, 따뜻한 커피 그러면 육십오 도에서 칠십 도 정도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, 예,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향, 뭐, 나, 조금, 아니, 어, 좀 줄어들긴 줄어들었는데요. 어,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음. 아, 음, 신맛이 확실히, 음, 그래도 뭐, 음, 좋습니다. <laughs> 근데, 어, 아, 아주 그 숙성미가 아주 그냥 탁월하네요. 음, 여운도 좋고 그러네요. 아, 이 감성적인 부분 아주 좋습니다. 음, 음, 아주 커피가 깊이가 있네요, 진짜. 음, 우아합니다. 음, 부족한지 모르겠고, 어, 예, 아주 좋습니다. 음, 그러네요. 온도도 아주 제법 잘 맞았습니다. 음, 그랬을 때 요 범주 내에 그 맛이 이런 맛이다 라는 건 이제 인지를 했고요. 여기서 제가 이제 드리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어떤 거였냐면, 풍미는, 풍미는, 어, roasting 한 일, 이, 삼 일 이내에 느껴지는 그런 풍미는 사실, 어, 많이 없어졌습니다. 예, 실제로. 음, 이 숙성미는 느껴집니다. 예. 산미하고 신맛이 어우러지는 그 매력은 있습니다. 분명히. 예. 근데 풍미는, 예, 이건 또 다른 얘기죠.
음, 칠 일 동안 풍미는 다 날라갔습니다. 예. 그래서 핸드드립 처음에 내릴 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그 뜸들이기 물을 부으면 이렇게 올라오는 그게 현저히 줄어들었죠. 예. 음. 그 얘기는 커피가 가지고 있는, 어, 풍미는 그만큼 많이 줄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. 음, 그러네요. 그랬을 때 우리가 이 함정에 빠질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tds 측정기를 이용을 해서 커피의 농도를 추출을 하고, 그리고 사용한 원두하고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계산을 해서 예, 예, 브루잉 차트에 나오는 맛하고는 어느 부분에서 일치되는 부분은 있습니다. 전혀 뭐 무시한다거나 잘못됐다거나 의미가 없다거나 그렇게 얘기하기는 또 사실 또 좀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또 간과할 수 없는 게 뭐냐면 풍미는 여기서 제외되어 있는 데이터라는 거죠. 풍미는. 근데 우리는 커피를 마실 때 음, 커피가 맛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어렵죠. 향입니다. 향. 예, 커피를 갈면서, 원두를 갈면서 올라오는 그 향이죠. 이 커피를 우리가 마실 때 커피의 향이 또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이 맛도 맛이지만. 음, 지금 우리가 느끼는 건 농도일 겁니다. 예, 커피의 유효 성분이 뜨거운 물과 커피 가루가 만나서 커피 가루가 가지고 있는, 어, 커피 성분의 유효한 성분을 추출해내죠. 그래서 이 안에는 커피의 성분이 이제 몇 그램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지금 마시는 건 그 커피 성분의 맛일 겁니다. 예, 향은, 예, 또 다른 얘기라는 거죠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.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이 데이터가 제가 아마 첫 시간서부터 누누이, 예, 어, 조금 조금 제가 흘렸죠. 예. <laughs> 어, 그 얘기가 제가 하고 싶은 오늘의 이야기의 골자입니다. 뭐냐면 커피를 마실 때 지금 우리가 느끼는 농도, 농도 계산이거든요, 사실. 예, 근데 이것도 중요하지만, 예, 우리는 그에 앞서 커피를 마실 때 향을 또 중요시하고 그 향에 영향을 많이 받는 부분이 있거든요. 예. 근데 그거에 대한 데이터는 여기서 조금 측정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.
그럼 커피의 맛을 우리가 얘기를 할 때, 그죠? 지금 이 농도를 가지고 얘기하는지, 커피가 맛있다 맛없다 농도를 가지고 얘기하는지, 어, 커피의 풍미를 가지고 얘기하는지, 둘 다 가지고 얘기하는지 기준점이 어디냐는 거죠. 네. 어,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예. 농도로 가지고 지금 느끼는 거겠죠. 예. 그렇지만 갓 roasting한 원두 가지고 커피를 한 잔 마셨을 때 느껴지는 그 풍미라는 건 농도가 주는 즐거움 그 배가의 즐거움이 있습니다. 몇 배 더 즐거움을 주죠. 예, 그리고 그 향이 입안에 오래 남았을 때의 그 기분 좋음이라는 것은, 아, 이건 뭐 일로 말로 표현을 못하죠. 예. 혹시 그게 의심스럽다면, <laughs> 그걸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을 잘 이해를 못 하시겠다면, 어, 요번 주 주말에 주변에 있는 로스터리 카페에 가서 아메리카노 한 잔 따뜻한 거 한번 드셔보십시오. 커피의 향. 예. 그리고 동네 어디쯤 가갖고 이디야라든가 스타벅스도 좋습니다. 가서 커피를 한 잔 드셔보십시오. 제가 드리는 말씀이 기준이 어떤 건지. 향하고 농도는, 풍미하고 농도는, 예, 또 좀, 음, <laughs> 구분 지어져야 될 그런 것이 아닌가. 제 친구가 이제 뭐, 그, 제가 요런 영상을 올리니까 조금 어려운 얘기 아니냐 그러는데, 어, 어려운 얘기가 아니고, 어, 제 생각에는 관심을 가지지 않은, 관심을 갖지 않았던 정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고요. 어려운 얘기도 아니고요. 이게 조금만 관심 있는 사람들은, 어, 그런 재미들을, 어, 아주 요만큼의 재미를 좀 찾아다니는 그 재미가 또 있거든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, 오늘을 마지막으로 해서, 음, 커피 추출 수율에 관련된 이야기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뭐 부족한 부분도 있고 틀린 부분도 있고 어설픈 부분도 있고, 예, 뭐 제 영상이 항상 그렇다시피, 예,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하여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커피가 주는 향하고 농도의 맛하고는, 어, 절대적으로 구분 지어져야 된다. 음, 이러한 데이터상에서도 그거를 가늠하기는, 가늠하기는 사실 좀 불가능한 일이지 않는가, 음, 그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